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의 나라와 주의 뜻을 구하는 또 오늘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날마다 하나님으로 인하여 성령으로 충만하고 또 주님으로 인하여 살아가는 인생이 되게 하옵소서. 또 주의 말씀을 대하오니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생명과 능력을 더해 주시고 하나님을 더 깊이 알고 주의 뜻을 행할 수 있는 사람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 계시록 십사 장 칠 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계시록 십사 장 칠 절 말씀 같이 봅니다. 그가 큰 음성으로 이르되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라. 이는 그의 심판의 시간이 이르렀음이니 하늘과 땅과 바다와 물들의 근원을 만드신 이를 경배하라 하더라. 아멘. 계시록 십사 장 칠 절 말씀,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그분께 영광을 돌리라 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네 가지 사항들 중에서 하늘, 땅, 바다, 물들의 근원들은 팔 장과 십육 장에서 처음 네 번의 나팔과 처음 네 번의 대접에 의해서 파괴되는 것들입니다. 칠 절에 하늘이 먼저 언급되지만 파괴되는 순서는 마지막에 해당되는 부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에게 선물로 주신 것들을 거두십니다. 사람들은 물들의 근원, 즉 강들의 진화의 과정에 의해 우연히 이루어졌다고 말하며 감사하지 않습니다. 이 땅이 진화해서 만들어진 모든 것들이라 생각할 때에 그것은 자연적인 현상일 뿐이지 이것은 감사의 제목이 되지 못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감사치 않음에 물들의 근원을 치십니다. 진화론적인 주장과 하나님께서 정하신 기준들을 파괴하는 행위는 하나님의 진노의 대상이 되는 것입니다. 감사가 없으면 하나님의 심판이 임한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사람들이 하나님이 주신 것에 감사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당연시 여기면서 감사를 잃어버릴 때, 그리고 당연시 여길 때, 그리고 그렇게 되면 그러한 것들을 자기 마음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보존하고 이렇게 관리하기보다는 자기 마음대로 훼손하고 또 그것으로 인하여 자신의 이익을 챙기는 이러한 죄를 범합니다. 결국 그러한 부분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자초하는 행위가 됩니다. 하나님께서 정하여 선물로 주신 결혼, 가정, 성, 지금 하나님이 주신 하늘, 땅, 바다, 물들과 좀 다른 성격의 것들이지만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에 의해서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어떻게 됐습니까? 인간들이 타락함으로 하나님이 주신 것을 고유한 목적과 이유대로 사용하지 아니하고 다 파괴해버립니다. 순리대로 써야 되는데 역리로 씁니다. 얼마나 악한 일입니까? 그로 인해서 이 땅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됩니다. 하나님을 경배하며 그분께 영광을 돌리지 않으므로 심판을 받습니다. 그분의 말씀, 즉 하나님의 계명을 따라 살지 않으므로 그에 상응하는 벌과 징계를 받는 것입니다. 또한 불의, 추악, 탐욕, 악의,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것, 수군거림, 비방, 능욕, 교만, 자랑, 악을 도모하는 것, 부모를 거역하는 것, 무정하고 무자비한 자, 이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사형을 당할 것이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서는 분명히 이러한 불의한 것, 추악한 것, 탐욕스러운 것, 악의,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한 것, 수군거리는 것, 비방하는 것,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심판과 사형에 해당되는 것이라고 얘기하지만 이 세상은 그랑 이것을 우습게 여기고 이러한 죄들을 마음대로 짓고 그렇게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 그분께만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이 명하신 계명들을 소중히 여기고 지켜 행해야 됩니다. 심판의 시간이 가까워졌습니다. 대환란이 바로 지금 이 시간인 것이죠. 깨어 근신하며 살아야 됩니다. 오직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뜻을 따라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만 오직 의지하십시오. 그분만 바라보십시오. 그분이 아니고서는 우리에게 무슨 소망이 있겠습니까? 정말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됩니다. 그분께 영광을 돌려야 됩니다. 오직 주님만 두려워하고 그분만 의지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것들이 너무 많은데 도리어 욕심 부리고 또 과욕해서 감사치 아니하고 자족하지 아니하고 정말 주신 것에 기뻐하며 즐거워하지 않고 원망 불평이 많은 부분이 있었습니다. 주님 용서하시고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오늘 이 말씀을 따라 주의 뜻대로 살아가는 우리 믿음의 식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이 시간 우리 주여 삼창하고 간절히 오늘 말씀을 갖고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십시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주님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주님 주시는 은혜와 능력 가운데 서게 해주시고 주의 성령으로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역사해 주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시는 은혜와 능력 가운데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역사해 주시기를 원합니다.